안녕하세요. 정원댁 휴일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정원댁이 아직 이 컨디션이 좀 안 좋죠? <laughs> 어제는 어떻게 영상이 어떻게 잘못돼서 뭐 사진이 이상하게 됐다 그래요. 음, 아직도 이렇게 약을 먹고 이렇게 병원을 다녔는데도 안적에서 어제 이제 친정엄마 제사라서 음, 잠깐 자리를 비우거라 이제 영상도 제가 오늘 확인을 했는데 조금 안 좋게 나왔다 그래요. 음, 뭐가 하나가 안 되면 다 이렇게 꼬이는가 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죄송한 마음에 이 정원이 아끼던, 아끼던 요 귀비철화, 이게 사실 가을에 나가야 되는 아이거든요. 이게 우리 구독자님이 사놓으신 거를 어 제가 요걸 팔아드리는데 가을에 요걸 팔아드려야 되는데 요거를 파는데 오늘은 제가 좀 특가로 좀 팔아드릴 겁니다. 요거 뭐냐면 요거는 요거는 들어오기는 핑크 뭐 여왕 마녀로 들어왔는데 사실 정확한 이름은 정확한 이름은 몰라요. 뭐 핑크색이면 다 핑크 여왕이고 마녀 같은데 사실은 정확한 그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이즈도 좋고요. 철화 뿌리는 아직 없어요. 근데 이대로 팔월달 놔도 괜찮아요. 급하게 심으려고 하면 오히려 더 심는 게 독이 되니까 제 생각에는 정원댁 생각에는 안 심는 게 낫다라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 심어놓으면 우리가 또 물을, 물을 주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해요. 요렇게 꽂아 놓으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풀분에다 이렇게 꽂아 놓으셔도. 지금 요런 건 사이즈 자체가 이렇게 좋아요. 지금 몇 센티미터냐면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지금 제가 요거는 세 아이를 이렇게 뺐는데요. 요렇게 다, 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이 일 번은요, 이미 꽂아 놓은 김에 요 귀비철화 하나 가서, 귀비철화 하나 가서, 요 철화 하나만 해도 팔만 원짜리예요. 요게. 여기 지금 팔만 원짜리거든요. 요 사이즈 보시면 알지만. 그런데 오늘은 요렇게 껴서 귀비철화와 요 핑크 여왕인지 마녀. 근데 여왕으로 할게요. 왜냐면 여왕으로 많이 이렇게 풀리니까 여왕으로 하는데 일 번 갑니다. 요거 오늘 특가 사만 구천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번도에 마찬가지로 요 이 번도 여기서 철화 하나 뽑아드려요. 여기서 철화 하나를 뽑아드려야 되겠어요. 요거는 아우 이게 크다. 여기는 여기 아주 반듯하니 좋으네요. 이렇게 보글보글하니 요거 철화. 요 철화 하나만 해도 이게 지금 사만 원짜리 철화예요. 이게 사만 원짜리 요 귀비철화인데 제가 지금 뽑아요. 그냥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 번도 마찬가지로 삼만, 사만 구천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도 제가 하나만 껴서 넣을게요. 철화 하나 껴서 넣는데 비슷한 거를 하나 껴서 넣어드려야 되는데 어떤 거를 빼서 드릴까요? 사이즈가 다 비슷비슷해요. 어, 요거 해야 되겠다. 요거, 요, 요거, 요거 귀비철화 이렇게 해서 삼 번도 마찬가지로 삼 번도 마찬가지로요. 여기 삼 번도 마찬가지로 요거 이렇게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떡잎을 안 떼서 그러지 이 떡잎을 떼면 아이가 빤빤하니 좋아요. 어, 아이가 빤빤하니 괜찮아요. 요렇게 요렇게 뭐 생얼과 철화가 잘 엮여서 아주 사이즈가 좋아요. 요거 하나만 사셔도, 요거 하나만 하셔도 이게 팔만 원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삼 번 사만 구천 원 귀비철화까지 같이 갑니다.
이 번 사만 구천 원 가고요. 일 번 사만 구천 원 귀비철화랑 같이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렇게 쌩얼하고 요렇게 달린 거, 요렇게 달린 아이 귀비철화 여기 세 개만 내드려 볼까요? 요거 번호표를 뽑아요? 제가 번호표를 줘서 갖고 와야지. 그럼 잠깐만요. 번호표를 좀 붙여드리는 게 낫겠다. 그죠? 아, 이 병이 나지 말아야 되는데 사람이든 누구 짐승이든 병이 나면 와, 이게 회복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더군다나 이 날씨가 이랬는데 더 회복되기가 어려워요. 요것도 지금 떡잎을 안 떼서 그래요. 요거 귀비철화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요렇게 요거 번호 붙입니다. 제가 요거 사 번 만 구천 원, 요 사 번 만 구천 원 요렇게 뽑지 않고 갈까요? 그 다음에 뭐 요런 거는 뭐 사실 요런 사이즈가 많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조금 비슷한 걸로 가려면 사 번 만 구천 원. 아이고, 또 어떤 걸 내드려야 좋다랄까? 지금 얘네들이 물을 안 줘서, 물을 안 줘가지고 조금 지금 바짝, 아, 오므라들어서 그래요. 요것도 너무 좋으네요. 요거, 요것도 쌩얼에 요렇게 너무 좋으네요. 요거 오 번 만 구천 원. 오 번 만 구천 원. 그리고 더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 주문하시면은 제가 여기에서 좋은 걸로 골라서 빼드려야 되겠어. 그죠? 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요런 거는 뭐 쌩얼만 요렇게 있어서 아주 이쁘네요. 요렇게 미니미니하고 아이고 이쁘네요. 요거 봐. 요거 철화 요렇게 다 엮여서. 그죠? 요거 봐. 요것도 육 번 만 구천 원. 아이고 좋다. 또 가볼까요? 육 번 만 구천 원. 또 갈게요. 그러면 탄력 받으면 또 잘 가요. 탄력 받으면 잘 가. 그 다음에 요 아이가 괜찮을 것 같은데 요 아이는 달랑달랑한데 떨어지진 않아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요 귀비철화. 요것도 몇 번? 칠 번 만 구천 원. 다 괜찮아요. 사실 뿌리 있고 요 아이들 다시 이렇게 심어서 가, 뭐 가을에 보내줘야 해도 돼요. 왜냐면 제가 밭에서 지금 뿌리가 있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어, 이분이 이거 사만 원 주고 사놓으신 거예요. 사만 원 주고. 사만 원 주고 사놓으셨는데 제가 이 밭을 좀 정리를 해서 우리 킵을 좀 주려고 킵이 지금 줄을 서 있어요. 요것도 마찬가지. 팔 번도 만 구천 원. 다 쌩얼이 하나씩 있네요. 그 다음에 얘는 요리 붙었네. 얘는 요리 붙었어. 요렇게. 요렇게 붙은 아이네. 요렇게. 구 번도 만 구천 원. 십 번까지만 갈게요. 그러면. 음, 구 번도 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요거 갈게요. 요거 괜찮네. 요거. 요거. 요거 갈게요. 십 번 만 구천 원. 음, 얌전하네요. 아, 그래서 요 밭에서 오늘 요렇게 좀 내줬고요. 그리고 이제 조만간 이제 요 밭을, 아, 거름도 부족하고 벌써 정리를 해야 되는데 밭을 정리를 못해서 이제 팔월에는 저희가 요 금밭을 좀 정리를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어, 저렴하게 내드려 보려고 합니다. 금밭 좀 정리를 해서 좀 내드려 보려고 해요.
이렇게 뭐 원앙 같은 것도 아주 좋고, 이거 좀 보세요. 뭐 여기 뭐 킹크랩도 그렇고 뭐 팔질 않아서 저는 그대로 있어가지고 여기 기비도 저 귀적도 있고 뭐 그대로 있어서 아이들이 뭐 그냥 또 저기 한 아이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밭에 싹 정리를 해서 어, 저희가 요 킵을 지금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밭에 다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제가 팔월 달에 정리를 해서 올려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제가 이쪽에는 기운이 없어서 이렇게, 와, 요, 요게 바로 요런, 요런 아이가 이제 이렇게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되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맛에 또 철화를 우리가 키우고 있지요. 요거는 이제 아프리카 식물 요렇게. 음, 제가 이제 여기는 숙제를 또 안고 있어서 요 화분이 어, 꽃단분이지. 아마 요게 아마 사만 팔천 원짜리 꽃단분 사이즈 이렇게 재볼까요? 이렇게 사이즈 입구는 제가 잘 안 재죠. 십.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 저 에오니엄 심으면 괜찮아요. 요렇게. 그래서 요 아이는 두 개 이렇게 묶어서 이게 하나가 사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두 개씩 두 사람한테 드리면 되겠다. 그죠? 요렇게 두 개. 두 개면 구만 원인데 요렇게 해서 칠만 원. 번호 붙일게요. 십일 번 칠만 원. 한 분이 다 하셔도 괜찮고. 십이 번 칠만 원. 이렇게 칠만 원. 한 분이 다 하셔도 돼요. 이게 지금 구만 원, 구만 원, 십팔만 원짜리인데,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얘들, 저 꽃단분 요거는 이렇게 해서 삼만 오천 원씩 칠만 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냐면, 이게 블랙 마디바예요. 블랙 마디바. 이렇게 이제 웨이브가 있고, 얘는 조금 연도가 좀 들어왔는데, 이렇게. 제가 구만 구천 원 팔았던 아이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요거는 오늘 십삼 번 갑니다. 십삼 번 사만 오천 원 갑니다. 요거 사만 오천 원 십삼 번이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요 재밌게 요 캔디분을 하나 요거 들고 나왔는데, 오늘은 요 캔디분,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중품 정도 돼요. 중품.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 삼만 육천 원짜리가 두 개예요. 그 다음에 얘는 대품인데, 대품에 요런 거 심으시면 좋아요. 요렇게. 요런 거 심으시면 딱 어울려요. 요렇게. 요렇게 어울리는 요 캔디분 대품은 칠만 원짜리예요. 칠만 원짜리. 요게 칠만 원인데 오늘은 요렇게 세 개 시리즈를 드리는데요. 시리즈를 드리면 얼마예요? 칠만 원, 육만 원, 칠만 이천 원, 십사만 이천 원. 십사만 이천 원인데요. 오늘은 요렇게 해서 십일만 원 드리겠습니다. 십일만 원. 그럼 화분 하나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캔디분 하나가 또 그냥 가요. 그래서 에오니엄에 이렇게 심으시면, 이렇게 대품들 심으시면 아주 좋아요. 사이즈가 좋아서. 그래서 요건 또 번호표 붙여요. 십사 번. 십사 번은 이렇게 붙여서 십일만 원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얘는 뭐예요? 녹수빙수. 녹수빙수 철화. 요렇게. 왜냐면 지금 제가 왜 이렇게 녹색을 많이 들고 나왔냐면, 더우니까, 더우니까 눈이라도 좀 정화를 좀 시키시고 조금 쉬어가시라고 제가 요거 녹수빙수, 요거 녹수빙수 철화 대충 가격은 아실 거예요. 팔만 원이 넘어요. 두 개 세트. 이게 쌩얼이 이렇게 잘 들어있어요. 근데 얘가 뿌리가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는 뽑아봐야지 알아요. 요 녹수빙수 요 철화만 해도 사만 원이 넘지요. 오늘 요거 두 개 세트 어, 휴일 특가로 갑니다. 그냥 사만 구천 원 갑니다. 사만 구천 원. 십오 번. 날마다 이렇게 드리는 건 아니에요. 날마다 드리는 건 아니고 이게 사만 구천 원. 어제 영상이 조금 뭐 작아져 가지고 어떻게 됐다고 어제 짜증들이 많이 나셨어요. 그래서 오늘 정원이 조금 사죄의 뜻으로 이렇게 또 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 해바라기 요 화분은 예전부터 많이들 찾으셨어요. 왜냐하면 집에 돈이 들어온다 해서 해바라기 화분들, 해바라기들을 많이 찾으셨는데 요거는 지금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 요거는 삼만 육천 원. 요렇게 해서 팔만 육천 원이잖아요. 그죠? 팔만 육천 원에 정원댁 그거 다 받으려고 못 받지요? 이렇게 팔만 육천 원이면 얼마예요? 이렇게 해서 육만 삼천 원 받습니다. 육만 삼천 원. 이렇게 해바라기 사이즈 참 좋아요. 그리고 에오니엄 심으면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에오니엄 이렇게 심으시면 이뻐요. 이렇게 아주 이쁜 사이즈인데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는 해바라기 요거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해바라기에다가 제가 요 마이바흐인데 이렇게 다 잘 여물었어요. 그리고 다 제가 배짝 말려놔서 뭐 손댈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갖다 심으시기만 해요. 심으신 후에 물은 주지 마세요. 당분간. 왜냐면 이제 한 이십 일만 참으면, 이십 일만 참으면 뭐 물 주고 싶을 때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당분간은 주지 마세요. 그리고 어, 뿌리 없는 아이든 뿌리 있는 아이들 충분히 말렸다 심으시는 게 좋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마이바우 이렇게 껴서 오늘 이건 얼마 드려요? 육만 오천 원 드려요. 십칠 번 오만 원짜리 화분하고 해서 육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아, 육만 오천 원에서 제가 요 마이바우에다가 요 철화를 하나 놓드린다는 게 깜빡 잊어버렸네. 요 철화 하나. 예, 요 철화 껴서 팔만 구천 원 드릴게요. 이렇게 세 개 시리즈. 요 시리즈에서 팔만 구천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건 또 뭐예요? 우리 매니아님이 파시던, 어, 구매해 놓으셨던 백록이하고 요거는 뭐예요? 허금이하고 요렇게 해서 오늘 세트 두 개 세트 갑니다. 요렇게 세트 빙그르르 잘 달았지요? 세트 십팔 번입니다. 요거는 단품이에요. 없어요. 요렇게 단품입니다. 요렇게 십팔 번 요거는 오늘 얼마예요? 오만 삼천 원 갑니다. 오만 삼천 원. 요 허금이 이렇게 뱅그르 뱅그르 아주 이뻐요. 이렇게 뱅그르 뱅그르 이쁘고 요 백록이가 지금 이제 물건이 없다 그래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오만 삼천 원 갑니다. 그 다음에 얘는 또 뭐예요? 여왕벌은 여왕벌인데 요렇게 포스가 좋아요. 요 알알이 요 맺혀 있는 아이들 좀 보세요. 요 여왕벌, 이 여왕벌 포스가 나중에 보세요. 어떤 이름으로 어떻게 나왔는지 우리 구독자님들 잘 보셔야 돼요. 요 여왕벌 포스를 잘 보시고 어, 가 찬바람이 나면은 어떤 이름으로 나와서 얘가 어떻게 돼서 가격이 올라가는지 잘들 보세요. 요 여왕벌 포스가 요거 오늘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십구 번 사만 구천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퀸 엘리자베스, 그죠? 요 퀸 엘리자베스는 요게 삼 년 전에 들어왔던, 우리가 삼십만 원씩 이렇게 냈던, 어, 그런 아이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낼 수밖에 없던 거는 저희가 가져올 때 가격 자체를 그렇게 우리가 받아오니까 그렇게 낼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요거 엘리자베스 퀸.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 엘리자베스 요게 이제 신, 신상이면서도 얘 혈통을 받아온 아이라고 해서 요 퀸 엘리자베스예요. 왜냐면 이름을 대고 말고 진 게 아니라 이 집에서 나와서 이 집에서 퀸 엘리자베스가 이게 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해서 가격을 얼마 드리냐면 퀸 엘리자베스 요거는 제가 싸게 팔아도 이십만 원이에요. 그죠? 그럼 요거 얼마예요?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받죠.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한 요 엘리자베스 이렇게 해서 하면 이십팔만 원이죠. 근데 오늘 요렇게 세트 그냥 묶어서 드립니다. 왜냐면 얘하고 얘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서 얘가 진짜 그렇게 맞나 비교를 해보시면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요렇게, 음, 요렇게 제가 이십 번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얼마 드려요? 이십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십삼만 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뭐냐면은요, 요 아이는 이사벨라, 이사벨라인데 요렇게, 요렇게 이뻐요. 요 이사벨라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뭐 가격이 또 싸진 않아요. 요거 이사벨라 이십일 번 갑니다. 요 이십일 번 이사벨라 요거는 오늘 이십삼만 원 갑니다. 이십삼만 원. 사이즈도 좋고 뭐 두수도 좋고 다 좋으네요. 요렇게. 어, 근데 모주보다는 조금 못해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이십삼만 원 갑니다. 이십일 번. 어, 그 다음에 이제 정원이 오늘은 많이 못해요. 어, 많이 아직까지도 안 좋아서 오늘도 하루 종일 체해가지고 안 좋아가지고 여직 있다가 아, 또 이 몇 개 좀 올려주세요 하고 어제 또 영상에 그랬어요 해서 이제 휴일 이렇게 또 올려드리고, 또 휴가철이다 보니까 이 속초에 길이 엄청 많이 막혀요. 속초에 휴가철이다 보니까 많이 오세요. 어, 계곡도 꽉꽉 차고, 어, 자칫 이렇게 짜증들 많이 나실 텐데 그래도 이렇게 또 좀 영상 보시면서 또 조금이나마 또 이렇게 휴식을 취한다고 하시니까 제가 또 이렇게 올려드려 봐요. 요거는 뭐예요? 요게 제일 처음 나왔던 말리와예요. 그죠? 말리와인데 요게 지금 물이 말라서 물을 안 줘, 물이 고파서 이렇게 조금 말라 있어요. 그죠? 그런데 요 아이들이 이제 가을 되면은, 가을이 아니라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한 달도 안 남았어요. 벌써 의류 매장에 옷을 세일을 하면 아, 여름이 어느 정도 갔구나. 아, 그래서 요게 이제 말리와인데 제가 왜 얘를 갖고 왔냐면 쟤는 저는 요 말리와가 요 말리와 같아서 같이 이렇게 묶어서 드려봐요. 묶어서. 요건 우리가 오만 원 따로 판매하는 아이예요. 얘는 삼십만 원 팔았지요. 묶어서 오늘 이렇게 특가로 가봅니다. 이십만 원 가봅니다. 이십만 원, 이십이 번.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해보시라고. 아니면 또 선물 하나 하시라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얘도 나오기는 말리아로 들어왔어요. 얘는 뭐예요? 얘도 말리아로 들어왔어요. 또 얘는 뭐예요? 얘도 말리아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녹과 그린 색이 이렇게 품종이 다 저는 제 눈에는 다 달라요. 달라 보이는데 들어오기를. 저희도 들어오면 이름이 같으니까 또 필요하면 또 사고 사고 하죠. 요게 또 말리아로 들어왔어요. 근데 이거는 또 벌써 어느 집에서 이름이 바뀌었어요. 바뀌어서 가격이 엄청 거해요. 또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말리아는 아니에요. 요거는 제가 확실히 알아요. 요거는 말리아가 아닌데 우리한테 들어오기는 만리화로 들어왔어요. 요것도 뭐예요? 요것도 또 만리화로 들어왔어요. 얘는 지금 뿌리가 없어요. 어떻게 없어요? 이렇게 없어요. 뿌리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여기다 이렇게 꽂아놓고 지금 있는데도 팔월 달까지 그냥 있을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죽고 어떻게 되지 않아요. 말라서, 만일에 말라서 너무 애들이 애달프다 싶으면 이렇게 거꾸로 잡고요. 요 밑에 요 뿌리 부분, 제가 지금 손이 하나라서 그런데 요 뿌리 부분에다가 스프레이를 그냥 물 조금 뿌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가 아, 수경재배 아시죠? 수경재배 하듯이 이거를 물에다 담가 놓을 때도 있어요. 뿌리 빨리 받으려고. 그런데 여름이 뜨거워서 싫지만은 다 않아요. 왜냐하면 여름이 뜨거워서 또 뿌리가 빨리 내릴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공중에서 뿌리를 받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흙냄새를 맡아야 뿌리가 빨리 내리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더디 가면 어때요? 안전하게 가는 게 또 좋죠. 그래서 저는 요렇게 제가 해서 심지 않은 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내놨는데 요게 우리가 정원댁도 요거 십만 원에 팔았어요. 두루기를 그렇게 십만 원 책정대 들어왔으니까 십만 원. 그 다음에 얘는 어때요? 얘는 뿌리가 다 내려져서 얘는 가을 되면 제가 봤을 때는 뿌리 내려 얘보다도 얘가 더 빨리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이렇게 두수도 많아요. 작지 않아요. 이렇게 묶었어요. 또 얘도 그래요. 근데 이 세 아이가 지금 다 품종이 다 달라요. 지금 왜냐하면 저희도 받을 때는 도매나 수입하는 사람들이 이름이 이렇게 나오니까 사진상으로 봐서는 잘 몰라요. 근데 거리가 멀다 보니까 샘플을 받고 왔다 갔다 그러다 보면 샘플을 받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좋은 거 다 가져가죠. 그럼 어때요? 그러면은 뭐 조금 삐뚤어지고 조금 그런 것도 또 갖고 와요, 물건이. 그러다 보면은 가격은 또 어때요? 아이고 어딜 어디는 비싸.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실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받아본 결과는 다 비슷비슷한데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 사람한테 주려고 묶었어요. 이렇게 묶어서 제가 한번 키워보라고. 십만 원, 오만 원, 삼만 오천 원에 십팔만 오천 원에, 그죠? 이렇게 세 개 묶어서 제가 십삼만 원에 내드려요. 이렇게. 요거는 지금 삼십 두가 넘어요. 제가 십만 원씩 이렇게 팔던 만리화를 팔던 아이예요. 삼십 두가 넘어요. 어, 사이즈가 커요. 지금은 뭐 물을 안 줘도 쫄려서 그런데 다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이십삼 번은 이렇게 해서 제가 십삼만 원 묶어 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정원댁이 레드 플럼, 레드 플럼 했는데 레드 딤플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레드 딤플로 정원댁이 팔죠. 금은 다 들어와서 다 이제 있어요. 이제 이뻐질 일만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들어온 애가 아니에요. 얘 들어온 아이가 우리가 있었는데 다 판매가 다 됐어요. 어, 다 완판이 됐어요. 왜냐하면 딤플이라는 이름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제가 그건 들어오자마자 그냥 다 날려버렸죠. 없어요. 그런데 요거는 이제 옛날 삼 년 전에 들어왔던 아이예요. 그런데 어때요? 이것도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저희도 같이 들어왔던 아이예요. 얘는 제가 일월 달에 들어왔던 아이예요. 일월 달에 들어왔던 아이인데 사이즈는 어때요? 사이즈는 이렇게 커요. 대품이에요. 대품, 사이즈는 대품이에요. 이렇게 크고, 크고 사이즈는 대품인데도 요 아이가 지금 요게 다가 아니라 이제부터 물이 들어요. 모든 다육은 삼 년이 돼야 진가를 보이면서 그 아이의 또 그 동글동글 그것도 로젯도 생기면서 그러는 거지. 이런 게 다 우리가, 이런 게 다, 이런 게 다 우리가 삼 년 된 아이예요. 삼 년 이상 된 아이들. 삼 년 이상 된 아이들은 비쌀 수밖에 없, 없는 게, 그때는 이렇게 품종도 이렇게 많지도 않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요렇게 이러면서 요게 지금 어때요? 요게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렇게 좋은 거예요. 그러면서 목대 어때요? 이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더 안전하겠죠. 뿌리 없고 저기 하는 아이들보다. 저희도 뿌리 내리려고 하면 또 죽는 아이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다 그냥 가는 것만은 아니에요. 제가 여기 있네요. 요, 요게, 요게 바로 dimple이잖아요. 그죠? Red dimple. 요게 dimple이네요. Dimple. 요게 dimple인데 요 아이가 이렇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가격은 비싼 게 아니라 싸고 좋은 물건은 없다. 정원이 보니까 싸고 좋은 물건은 없어요. 그런데 제대로 가격을 치르고 사면은 튼실하고 좋은 거를 산다는 거는 정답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 아이는 오늘 제가 그냥 이십만 원 드릴게요. 이십사 번 이십만 원. 이거 그냥 이 정도 살면 삼십만 원 주셔야 돼요. 요거 이십만 원 드리고요. 제가 지금 여기에서 보니까 이십오 번 제가 하나만 갖고 갈게요. 저기 베르사체가 제가 심어, 심지 않고 여기다 놔뒀잖아요. 그죠? 어, 요 베르사체 제가 지금 심지 않고 이렇게 놔뒀죠. 이렇게. 심지 않고 그냥 놔뒀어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서 여름 놔도 괜찮아요. 여름 놔도 괜찮아요. 굳이나 그거 애달프게 심으셔가지고 그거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리고 저희가 용토를 들이다가 용토를 못 들이는 이유는 또 뭐냐면, 이런 가지가 있는 아이들하고 용토가 같이 가다 보면 부러져요. 흙이. 박스가 그냥 나란히 쭉 가면 되는데 뒤집고 막 이러다 보면 뒤집히는 순간에 용토가 눌러서 부러져요. 가지가. 그러면 어때요? 좋은 일 해드리자고 용토 드렸다가 부러지면 용토 좋아, 용토 받은 일은 이야기 안 해요. 부러진 이야기만 해요. 그러면 저희는 뭐예요? 좋은 일 하려다 빰 맞았다 그러죠? 그래서 용토를 저희가 꼭 굳이나 용토를 받으시려고 하시면 택배비를 따로 주세요. 용토는 저희가 무료로 드려요 해요. 그래서 용토 받으신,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택배비 따로 오시는 분이 많으세요. 오천 원. 또 용토는 무게가 있어서 택배비도 비싸요. 그래서 저희가 용토는 따로 안 드려요. 그리고 여기 화분들은 저희가 왜 이렇게 화분들을 팔지를 않고 이렇게 했냐, 팔지 않는 게 아니라 이런 화분들을 지금 갖다 놔야지 우리가 가을에 또 옷을 입힐 수가 있어서 차근차근 나올 때 이렇게 갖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또 이건 뭐예요? 얘가 허금이잖아요. 허금이 이렇게 놔둬도 괜찮아요. 팔월 달까지도 괜찮아요. 어, 요거 매칭기를 하나 팔아봐야 되겠네. 요거 몇 두에 둘, 넷, 여섯, 칠, 팔 두 되는데 얘는 지금 이게 오만 원짜리 허금이에요. 얘는. 이건 허금이하고 레온나이트하고 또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레온나이트 허금이, 허금이하고 또 달라요. 물들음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요게 허금이, 요게 오리지널 허금이잖아요. 요게 오리지널 허금이 철화인데요. 요게, 요게 오리지널 허금이 철화예요. 또 달라요. 이 품종하고 또 이 품종하고 또 달라요. 얘는 약간 입장이 좀 두꺼워요. 그래서 요 이십오 번 갑니다. 요 허금이 철화에 뽑아놨어요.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 드려요. 요게 이제 오리지널 허금이잖아요. 그죠? 요게 이제 초창기 허금이에요. 얘가 초창기.
초창기 여기 허금이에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은 가격을 저희가 엄청 많이 주고 와요. 왜냐면 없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우리 레드 딤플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데 얘가 이제 또 물이 더 들죠. 그래서 이렇게 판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베르사체는 번호가 없어요. 마지막 번호인데 잘 보세요. 사이즈는 엄청나게 커요. 이렇게. 사이즈는 대품이고 수형도 이뻐서 제가 이거는 잘 판매를 안 했는데 이렇게 가지 보세요. 예, 수형도 이뻐서 제가 이거 판매를 잘 안 했는데 요거는 진짜 멋진 아이예요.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 요 베르사체 육만 원. 두수 좋고 얘는 뭐 나무랄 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택배를 어떻게 쌀는지 우리 언니들도 숙제는 숙제예요. 그래서 담쟁이 분들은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을 주시고, 요 아이는 또 뭐냐면 얘는 초창기 때 비비안이에요. 초창기 비비안하고 지금 비비안하고 또 달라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이름만 가지고 아이들을 그냥 구매를 하시면, 물론 비비안 뭐 나도 비비안 있어. 그런데 킵장에 가시면은 그죠? 옛날 비비안하고 지금 비비안하고 달라요. 그죠? 어, 난 이거 여기서 비비안 샀는데 비비안 아니네? 달라요. 이름만 갖다 해서 다 비비안이 아니에요. 뭐 샤넬이 갖다 해서 다 샤넬이 아니잖아요. 그렇듯이 초창기 아이들하고 지금 나오는 아이들하고 이름도 다르고, 아니 이름은 같을지 몰라도 품종은 달라요. 그러니까 잘 보시고 구매하시고 어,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어디 매장은 이렇다 누구네 이렇다 그렇게 말할 거 없이 내가 내가 잘 보고 뭐 괜찮다 하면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뭐 누가 어떻다 누가 어떻다 뭐 그렇게 할 필요도 없이. 예. 정원댁은 뭐 제 숭이 많으니까 뭐 누구네가 어떻다 누구네가 어떻다 그렇게는 뭐 뭐 정원댁 숭이 뭐 더 많은데 뭐 누구네가 어떻다 누구네 어떻다 할 수는 없어. 그죠? 요거는 이제 그래서 초창기 비비안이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또 뭐예요? 요거는 사 년 전에 들어왔던 샤넬이에요. 요게 요게 사 년 전에 들어왔던 찐 샤넬이에요. 얘가 찐 샤넬인데 지금 어때요? 지금 로즈킨, 붉은 입술, 샤넬 비슷한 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게 말리아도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저기다 품종 보였지만 얘도 또 달라요. 얘도 지금 말리아를 파는 데도 있어요. 근데 얘는 분명 말리아는 아니에요. 얘는 제가 백 퍼센트 알아요. 얘는. 얘는 제가 해봐서 알아요. 얘는 보리수. 다른 이름이 나올 수는 있어요. 왜냐면 보리수는 정원에서 진 거니까 다른 이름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요새 어, 에오니엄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저런 게 많이 나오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보시고 선택하셔서 사시면 돼요. 아이고, 근데 요건 이쁜 건 이뻐요. 요거 이쁘죠? 그죠? 요거 이뻐요. 요거 마음에 드신 말씀하세요. 진짜 이쁘네요. 어, 오늘 아주 요게 눈이 밟히네요. 요 아이가 오늘은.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요. 정원댁은 내일 택배 또 내보내고 내일 저희 이벤트 발표 있죠. 언니들이 아마 내일 뽑아갖고 나올 거예요. 건강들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정원댁이 내일 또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어요. 어제 그저께는 싱싱해서 그랬는데 계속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우리 구독자님들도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정원댁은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